오늘도 좋은 내용들이 사실 하나 나왔어요. 견갑 교정이요. 견갑 비대칭. 지금 제 영상에 다 올라와 있잖아요. 근데 그 견갑의 비대칭을 교정하는 거는 누가 계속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한쪽만 하면 어떠냐. 한쪽만 하면 더 삐뚤어집니다. 척추가 삐뚤어져요. 그래서 가능하면 양쪽을 같이 대칭을 맞춰서 운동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무슨 한쪽이 약하다고 해서 한쪽만 운동하면 안 되는 거죠. 비대칭이 어떻게 비대칭인지를 알아야 돼요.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다를 거거든요. 서로 다른 원인을 찾아야 되죠. 근데 어쨌든 제가 올려놨던 운동들 있죠. 양쪽이 똑같이 할 수 있게 맞춰야 돼요. 그거를 운동할 때 본인 몸을 막 최대한 집중해서 안 하면 삐뚤어지죠. 자, 익상견갑이 있으면 팔 들 때 견갑골 상방회전 해야지 되는데 전거근을 잘 못 쓰게 되고 대신에 상부 승모근을 강하게 끌어쓰게 돼요. 상부 승모, 승모근과 뭐 대흉근도 강하게 끌어쓰고 뭐 그렇게 되면서 어깨랑 목이 당연히 아플 수밖에 없죠. 과하게 아파요. 과하게. 그리고 더 문제는 운동하면서 턱 집어넣는 걸 하잖아요. 턱을 막 뒤로 고정을 막 시켜 놓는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목을 박살내는 지름길이죠. 어깨 운동, 등 운동할 때 숄더패킹 있잖아요. 숄더패킹 하면서 넥 패킹도 같이 한단 말이에요. 그 넥 패킹에서 목, 목의 통증이 심하죠. 넥 패킹으로 목을 뒤로 최대한 밀어버리면 어깨랑 목이 박살나는 거죠. 일자허리요? 일자허리 고칠 수 있습니다. 금방 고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거 지금 넥 패킹이잖아요. 넥 패킹. 이거 자, 어깨 운동. 어깨 운동할 때 상부 승모근은 무조건 쓰입니다. 상부 승모근이 쓰이면 경추가 자꾸 신전되려는 힘이 생기거든요. 고개가 뒤로 젖혀지려는 힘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 힘 때문에 목 뒤쪽에 자꾸 압박이 생겨요. 압박이. 그걸 이제 막으려고 이런 식으로 넥 패킹을 하는데, 넥 패킹 하면, 자, 지금 요 사진 잘 보이시죠? 요거 놀래지 마세요, 선생님들. 놀래면 큰일 나요. 요겁니다, 요거. 그죠? 자, 요 사, 이 목이 이 목이에요. 이 목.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똑같잖아요. 이렇게 앞으로 꺾이다가 뒤로 꺾이고 위에는 앞으로 꺾인 거 똑같죠? 맞습니까? 같은 목이에요. 같은 목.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돼 있다고요. 이분이 저를 찾아오신 분인데 헬스를 트레이너 생활도 하면서 이, 삼 년 정도 대회도 나가신 분이에요. 몸이 상당히 커요. 근데 엑스레이 찍어보면 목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운동할 때 목을 뒤로 하도 빼가지고 목이 이렇게 굳었다 해야 되나? 하여튼 변형이 된 거죠. 정렬상으로. 등이 평평한 건 어떠냐면, 등이 평평한 거는 경추의 커브, 흉추의 커브, 그 다음에 요추의 커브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일자로 서버려요. 아니면 허리는 여기가 일자로 서버리는 거죠. 허리는 그런 차이가 있죠. 근데 흉추 후만이 심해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흉추 후만이 심해지면 얘가 구부러지면서 여기도 같이 구부러지거든요, 보통은. 근데 구부정한 상태로 생활을 못하니까 얘를 더 앞으로 내버려요. 흉추 후만, 요추 전만, 경추 전만 이런 게 생겨요. 자, 흉추 후만이 심한 사람들 중에 요추 전만이 심해지면 이 허리를 뒤로 젖히는 근육들이 계속 긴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허리를 숙일 때 얘들이 구부러지지가 않아요. 허리를 숙일 때 이렇게 허리를 숙이면 얘들도 이렇게 구부러져야 돼요. 요렇게 경사가 있던 애들이, 각이 있던 애들이 요렇게 구부러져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요추 전만이 심한 사람들은 이게 안 구부러져요. 이게 이게 안 구부러지고 여기 등만 많이 구부러지죠. 등만. 전거근에 힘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확실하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 견갑골이 상방회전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면 알죠. 운동하는 거 영상을 딱 찍어서 보면 이게 전인만 되는 건지 상방회전이 되면서 되고 있는 건지는 눈에 보이잖아요. 견갑골 움직임이 보이면 그걸로 하는 거죠. 요추 전만, 흉추 후만 개선하는 운동 방법이 있죠. 다 있죠. 그거 다 좋아집니다. 금방 좋아집니다. 제대로만 하면 금방 좋아지죠. 근데 그거는 이제 컨트롤을 잘 해야 돼요. 혼자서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 그런 것도 다 올릴 겁니다. 그 뭐 도수치료사들도 다 똑같다고 보시면 좀 어렵습니다. 그게 뭐 실력이 천차만별인데요. 천차만별입니다. 정말 천차만별이라서 그 사람이 어디 병원에 누가 뭐 도수치료를 뭐 마사지를 하는지 뭐 운동을 시키는지 또 마찬가지로 운동을 제대로 시키는지 안 시키는지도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추천을 해드립니까? 그죠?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 문제는. 괜히 그것도 뭐 그거 잘한다 해가지고 추천해 줬는데 그 선생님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또 제가 요거도 먹는데 그 요거도 먹을 짓을 뭘로 합니까? 제가 나만 내만 잘하면 되지. 보세요. 요추 전만 흉추 후만이 있는 정철님 같은 경우에 정철님은 항상 요 부분에 뻐근한 느낌이 있을 거예요. 뻐근한 느낌. 그리고 여기에 통증이 생길 거다. 여기에. 맞습니까? 꼬리뼈 있는 쪽에. 뭐 아닐 수도 있고요. 그죠? 척추가 튀어나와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너무 뒤로 많이 꾸부정한 거예요. 여기가 다 튀어나와 있다는 거잖아요. 너무 안 좋은 거죠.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그거는. 원대님 상태가 이, 이거는 좀 오바지만 이렇게 돼 있는 상태라고 칩시다. 그러면 이 흉추가 굽어져 있으면 사람들이 밑을 봐야 되잖아요. 아래를. 아래를 봐야 되는데 이 그게 이제 요렇게 되면 앞으로 숙여지잖아요. 이걸 펴기 위해서 여기에서 자꾸 힘을 써요. 여기는 힘을 못 쓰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빨리 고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빨리 안 고치면 하루가 피곤해요. 계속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체력이 떨어진다고 하고 뭐 그런 것들도 운동하고 체형 교정을 하면 젊었을 때 체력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요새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여기 요 정도, 여기가 늘 불편하다. 늘. 저기는 여기를 아무리 풀고 풀고 풀어도 안 돼요. 여기를 풀 게 아니라 더 위에 상부 등을 펴야 돼요. 상부 등을. 이 더 위쪽을 펼 수 있게 만들어야 얘들이 부하를 덜 받아요. 그러면 여기보다 척추 전반적으로 힘이 다 들어가면서 통증이 없, 없겠죠. 여기가 꾸부정해서 여기는 안 펴지니까 여기를 계속 펴는 거예요. 여기를.
이해되셨죠? 뭐 등, 요 등을 요렇게 만드는 방법, 오른쪽 등을 보통 여기서 요렇게 돼 있거든요. 헬스 하는 사람들은 요거를 요렇게 만드는 방법을 해야 하루가 가벼워질 겁니다. 그러면 운동을 더 열심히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근비대는 뭐 저절로 일어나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제가 그냥 공짜로 유튜브에 올리는 자료들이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다 돈이 되는 자료들입니다. 돈이 되는 자료들. 그러니까 뭐 나중에 올리면 그거에 대해서 또 많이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방 폅니다. 여보 다 해가? 조금 남았어? 홈닭 형님이 전화를 주셨네요. 구독자 만 오천 명 형님입니다. 저 홈닭님이랑 제가 학교 다닐 때 같이 다녔었거든요. 우리 형, 제가 일 학년 때 같은 반 형이었는데 홈닭 형이 제가 그 형한테 도움을 많이 받고 있죠. 우리 홈닭 형님도 공부를 되게 많이 하신 분이라 가지고 채널도 구독을 해 놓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전화통화를 자주 하거든요. 라인업 자세하고 왼쪽 팔을 안쪽으로 움직이면 소리가 나는데, 그건 이제 어깨가 약간 아탈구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상완골 전방 활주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사람들이 알면 좋을 거, 아까 목 있잖아요. 삼각근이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가 모든 상체 운동을 할 때는 삼각근이 다 쓰이거든요. 뭐 가슴 운동할 때는 전삼각근, 등 운동할 때는 후삼각근, 운동할 때는 뭐 삼각근을 다 쓰겠죠. 그렇게 뻣뻣하게만 계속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삼각근 운동을 하면서. 그래서 이 뻣뻣한 삼각근들은 계속 짧아지게 돼 있어요. 이 짧아지면 삼각근이 차렷을 하고 있으면 이게 삼각근이 짧으니까 자꾸 견갑골을 하방회전시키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서 더 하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각근을 적절하게 잘 늘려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까 그 방법인 거죠. 그 방법대로 충분히 잘 하면서 뭐 전거근 운동, 그 다음에 overhead shrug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조금만 더 해줘도 하견은 금방 고칩니다. 이 주일만 하면 고칠걸요? 이 주일만.